Talk,
여기서 보시는 L은 앞에 있는 모음 A를 R로 소리나도록 하는 역할을 감당하고 있습니다. 이런 종류의 지시소는 소리는 없지만, 그래서 우리 묵음이라고 배웠었죠. 앞 모음의 변화를 지시하는 역할을 합니다.
walk, palm, balk, come.
A가 우리 한국말에 아버지 할 때 아나 아주머니 할 때 아 소리가 아니라 우리 글로 치면은 옛날 아래 아자의 소리입니다. 즉 ball, call. 우리 흔히 뭐 볼을 찬다, 공을 찬다는 걸 볼을 찬다 그러죠. 그래서 오 소리와는 다르게 아와 오의 중간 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